어떻게 되느냐? 바로 성장 이론입니다. 자, 시험 문제가 안 나올 수가 없으니까요. 자, 기억을 정말 꼭 한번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가장 많이 비난받고 있지만요. 여기는 경제 환원론이 있습니다. 경제 환원론입니다. 경제 환원론이 바로 이제 첫 번째, 그러니까 모든 부분을 뭘요? 다, 다 경제적인 부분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경제 환원론 주는 시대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자, 경기가 아주 안 좋습니다. 그럼 이제 경기가 안 좋으면 뭐 합니까? 실업이 많이 증가가 될 겁니다. 사실 뭐 전혀 틀리진 않습니다. 실업이 증가가 될 거고요. 증가가 되면 뭐가 됩니까? 범죄가 많이 또 올라가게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범죄가 이렇게 또 증가를 하게 되면요. 범죄를 증가하게 되면 그러면 뭐가 또 늘어나겠습니까? 그 범죄를 막기 위해서 뭐가 늘어난다고? 당연히 민간 경비가 이렇게 민간 경비가 여기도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입니다. 민간 뭐가요? 민간 여기 이제 경비가, 자, 민간 경비가 뭐 하게 됩니까? 여기도 증가, 성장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실업이 증가하니까 뭐가 증가하고요? 범죄도, 범인도 많이 또 증가가 될 거고요. 사회도 많이 혼란스러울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범죄 증가에 대응을 해서 뭐 한다고요? 민간 경비도 성장을 하겠죠. 자, 그게 바로 이제 정말 모든 측면을 이렇게 경제적인 부분으로 다 바꿔놓은 게 이게 뭐라고요? 경제 환원론 이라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 시점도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고 있으니까요. 바로 첫 번째 경제 환원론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가 이제 여기도 이제 수익자 부담론인데요. 수익자. 자, 수익자가 뭐 합시다? 부담을. 자, 수익자가 뭐 하자고요? 부담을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수익자 부담 이론, 이론입니다. 자, 보통 이제 여기서 대형 행사를 하거나, 행사를 하거나 아니면 또 콘서트를 하거나 해서 행사 등을 하게 되면 누가요? 그 주최하는 측에서 뭐를 얻습니까? 수익을 얻습니다. 그럼 수익을 얻으면 여기에 공경비가 다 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공경비가 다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공경비가 한 몇 퍼센트, 한 삼십 퍼센트를 채워주면 나머지 부분, 왜냐하면 수익을 얻게 되니까요. 그러면 수익을 얻는 부분이 누가, 그죠? 민간 경비를 동원해서 뭐 하자고요? 그 수익자가 이익을 어차피 부담을 같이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수익자 부담 이론, 공경비가 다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걸 좀 채워주자는 겁니다. 자, 누가요? 여기 이제 민간 경비가, 자, 민간 경비가, 자, 뭐를요? 바로 수익자가, 수익자가 이제 비용을 부담을 해서 바로 민간 경비를 뭐 해서 동원을 해서 혹시 이제 사고 같은 것도 이렇게 날 수가 있을 거니까요. 그 수익자가 뭐를 부담을 합시다. 뭐를 민간 공비를, 민간 경비를 바로 부담을 해서 그리고 이제 여기에 행사 사고 나지 않도록 그렇게 활용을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익을 받는 누가 수익자가 민간 경비를 사용해서 부담을 해야 된다. 자, 그런 측면이 바로 이제 수익자 부담이로. 자, 수익을 얻는 분이 바로 민간 경비를 통해서 나중에 사고가 나지 않도록 그런 부분을 부담을 해야 될 거라는 겁니다. 비용 부담해라. 그 소리였습니다.
자, 그게 바로 이제 세 번째 수익자 부담 이론이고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수익자 그랬으니까 수익. 자, 이런 부분도 경제적인 측면에서 본 거지 사회적인 측면에서 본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둘 다 무슨 관점이라고요? 여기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본 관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돈하고 관련되니까 여기도 경제적인 측면에서 본 관점이지 여기는 사회적인 측면에서 본 관점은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거긴 주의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여기서 시험 문제 가운데 많이 나오는 게 세 번째하고 네 번째 같은 것은 정말 많이 나옵니다. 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자, 여기 이제 공동화 이론입니다. 공동화. 자, 공동화 이론입니다. 먼저 이제 공동은 여기 이제 하나의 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라고요? 공백. 자, 공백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공백. 바로 이제 갭이란 부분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의 공백이 좀 있다는 겁니다. 자, 먼저 자, 민간적인 어떤요? 민간적인 경비 수요는 자, 엄청나게 높습니다. 한 백 정도로 봤을 때, 백 정도로 봤을 때, 근데 자, 뭐 여기에 뭐는요? 공경비는 거의 따라가지 못하다는 겁니다. 공경비는 십 퍼센트도 십 퍼센트도 뭐를 충족을 아예 못 해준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공백이 이렇게 많이 생기잖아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공백을 누가 채워줄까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민간적인 수요가 엄청나니까요. 그러면 자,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누가 채운다고요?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누가 민간 경비가, 자, 민간 경비가 뭐 하자고요? 공백을 채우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통 사각지대라는 소리를 많이 하게 됩니다. 공백 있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민간 경비가 채우지 못하는 뭐를 공백을, 자, 공백을 채우자는 겁니다. 공백을 채우자. 그리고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를, 요 사각지대를 뭐가 바로 민간 경비가 메꾸자는 겁니다. 자, 이렇게 메꿔서 바로 뭐를요? 민간적인 수요 백 퍼센트를 아예 채워주자는 겁니다. 자, 그게 바로 공동화 이론 주는 시대입니다. 자, 네 번째가 이제 여기 이제 이자, 바로 이제 여기 이제 이익집단입니다. 자, 이익집단 이론도 여기는 시험 문제감으로 아마 가장 많이 나온 쪽은 바로 이제 몇 번째, 네 번째. 여기 이제 시험 문제감으로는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정리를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자, 먼저 자, 우리 민간 경비도 뭐에 해당됩니까? 자, 우리 민간 경비도 이제 하나의 이익집단에, 자, 이익집단에 해당할 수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민간 경비도 하나의 뭐를요? 이익집단을 형성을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민간 경비도 뭐를 통해서 바로 이익집단을 이렇게 이익집단을 뭐해서 형성을 해서 나중에 이제 이게 성장하고 뭐 한다고요? 나중에 발생도 하고 발생도 하고 이제 뭐를 성장을 한다는 자, 그런 이론이 뭐라고요? 바로 이익집단 이론. 그래서 이제 민간 경비도 하나의 이익 집단을 형성하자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여러 집단이 있잖아요. 겁니다. 서로서로 대등한 아니면 또 같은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이익 집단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민간 경비도 하나의 이익 집단을 바로 형성을 해서 나중에 성장할 수 있다. 자, 그런 부분이 바로 이제 뭐다? 여기가 이익집단 이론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도 이제 항상 우리 지문으로 잘 나오는 게 나중에 이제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나중에 여기는 보호받지 못할 그런 부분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을 바로 이익 집단을 형성을 해서 자, 그런 부분을 채워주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내버려 두면은 그냥 방치를 해두면은 뭐를요? 보호받지 못할 자, 그런 부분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호받지 못할 부분을 뭐를 이익 집단을 형성을 해서 자, 그런 부분을 뭐 하자? 보호를 받자는 겁니다. 자, 그게 바로 이제 이익집단 이론. 한번 정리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형태가 분명 좀 다르니까요. 정리를 좀 해놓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공동화 이론은 사회적인 관점에서 본 여기는 시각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익집단 이론도 뭐라고요? 여기도 사회하고 이렇게 관련된다는 겁니다. 집단인가 하나의 뭐 여기 이제 경제적과 관련되지 않습니다. 여기도 사회적인 바로 시각에서 본 관점이니까요. 여기도 경제적인 관점이다 그러면 맞지 않습니다. 뭐가요? 경제 환원론하고 이제 돈하고 관련된 수익자 부담이론, 이 두 개가 이제 경제적인 시작, 시각이고요. 나머지 세 번째 공동화 이론이나 뭐는 이집단 이론은 여기는 바로 사회적인 관점에서 온 시점이니까요. 여기는 시점 자체가 분명히 좀 다르다라고 기억을 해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시각 자체도 약간 좀 다르니까요. 한번 점검을 잘 해놓으시고요. 자, 문제는 자, 어렵게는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이론인가 라고 해서 이제 박스나 자, 내용 중에서 주게 될 겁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제 경제 환원론 보시가. 자, 먼저 경제 환원론. 자, 범죄가 증가한다. 그럼 여기도 이제 나중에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그렇습니다. 경제가 어려워지면은 범죄가 증가를 하게 될 거고요. 자, 그렇게 돼서 이제 나중에 민간 경비가 자, 그런 범죄 바로 증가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성장하게 됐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는 게 무슨 시점이다. 여기가 경제 환원론. 그러니까 모든 시점을, 모든 관점을 다 뭘로요? 경제적인 시각으로 무조건 몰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난을 받습니다. 고소리입니다. 자, 그거 하나로 보게 되면 여기는 편협할 수가 있을 거고요. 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비난을 좀 받고 있다는 겁니다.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고요. 첫 번째 동그라미 일 번에서 이제 경제적인 관점 중요한 문장이니까요. 거기는 밑줄을 꼭 한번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경제적인 시각에서 봤었다. 그리고 이제 경제가 어렵다. 범죄가 증가한다. 그래서 이제 그 범죄 증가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뭐가 등장했다? 민간 경비가 등장했다. 그리고 또 성장하게 된다. 그럼 이제 반대로 이제 자, 범죄가 좀 줄어들면 경제가 많이 좋아지면 또 뭐가 됐습니까? 자, 민간 경비는 좀 줄어들 수밖에 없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런 시각으로 보고 있구나라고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정도 좀 정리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특징 쪽에서 이제 다 먼저 첫 번째 줄에 동그라미 일 번에 나와 있죠. 여기는 바로 범죄 증가. 자, 그런 측면에서 자, 민간 경비가 뭐 하게 됐다? 성장하게 됐다. 거기에 맞춰서 성장하게 됐다는 겁니다. 한번 주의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경제적인 시각. 자, 그렇게만 한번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렇게 민간 경비의 발생이나 성장이 뭐에 따라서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범죄가 증가해서 경제가 어려워서 범죄가 증가했기 때문에 민간 경비가 성장하게 됐다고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 정도만 참고를 좀 해놓으시고요. 그래서 이제 미국의 경제 침체기 천구백육십오 년도 그 시점에서 만들어진 게 바로 경제 환원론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만 해당되는 시점이니까요. 다른 나라에다가 또는 아니면 우리나라의 상황이 아예 다르니까요. 여기는 접목을 하기가 좀 어렵다는 겁니다. 다른 쪽에도 써먹기는 좀 어렵습니다. 라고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